그들의 먹을 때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 기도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시간 주향한 찬양대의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하는 자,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자녀 삼으셨네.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주만 바라볼지라.
아멘. 할렐루야. <clears throat> 오늘 짧은 예배 주만 바라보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인사하겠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금방 우리 주향한 찬양대의 찬양을 들으니까요, 제가 금방 생각난 <clears throat> 사건이 있습니다. 그 사건은 저의 결혼식입니다. 제가 제천의 동신교회라고요. 거기가 모교회인데 거기에 신앙생활 시작했고 99년 7월 17일에 그 교회에서 건축을 새로 하고 제가 결혼을 했거든요. 그때 제가 섬겼던 그 동신교회 청년들이 결혼식 축가라고 주만 바라볼지라 찬양을 불러주셨어요. 제게는 잊지 못할 찬양이기도 하고, 또 이 찬양을 들으면 늘 생각나는 좋은 그 예가 있는데요. 결혼식에 신랑 입장하고 신랑이 서 있고 이제 신부가 주인공이기 때문에 신부를 빛내기 위해서 뭐 꽃을 든 하동이 나오기도 하고 뭐 온갖 그 뭐 연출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하객들은 그 하동도 보고 와 이쁘다 하기도 하고 조명이나 꽃 여러 가지 것들의 시선이 자꾸 분산이 되는데요. 시작부터 끝까지 눈길을 다른 데 돌리지 않고 오직 신부만 바라보는 사람이 있었으니 그 사람은 바로 신랑이죠. 주례하는 사람이 보니까 그게 보이는 거죠.
우리는 이 어두운 시대에 어디를 봐야 할지 어디로 가야 할지 막 망설이기도 하고 갈등하기도 하지만 여전히 우리를 향하여 눈을 떼지 않고 바라보시는 분이 한 분 계십니다. 바로 우리의 신랑, 영원한 신랑 예수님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찬양을 부르면서 이 찬양을 좀 틀어놓고 오늘 한 30분 쭉 예수님만 바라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laughs> 라는, 오늘 우리 안수집사님 기도해 주신 내용에 또 오늘 설교가 다 녹아져 있기 때문인데요. 우리는 지금 이제 3주차 예배를 맞이했고요. 우리 첫 주부터 둘째 주, 셋째 주 끊임없이 계속 반복되어지는 사건 하나가 있어요. 그게 바로 유월절이라는 사건이지요. 그래서 유월절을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만 해요. 왜냐하면 계속 나오기 때문이고요. 우리가 첫째 주에 유월절 사건은 구원 사건의 원형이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벌써 우리가 첫 주에 유월절이 무엇인지를 함께 나누었다고요. 말 그대로입니다. 한자로 풀이하면 넘을 유, 건널 월이에요. 그러니까 유월절은 건너가는, 영어로 해도 패스, 지나가고 over, 넘어가는 거예요. 넘어서 지나가는 게 유월절이거든요. 그러면 그게 뭘 의미하는지 여러분 아시잖아요. 이스라엘 민족이 사실은 아브라함을 통해서 내가 너희로 말미암아 세계 만민이 복을 받게 하겠다 하는 약속과 더불어 민족을 약속하셨거든요. 근데 하나님은 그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야곱의 11번째 아들 요셉을 애굽의 총리로 먼저 보내서, 계획은 형들이 요셉을 구덩이에 빠추거나 죽이는 거였고 급기야는 그냥 애굽의 상인에게 팔아버리는 거였지만, 하나님은 그 일을 통해서도 하나님 하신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7년 풍년과 7년 기근 속에 기근을 통해서 죽게 생겼던 그 당시 그 주변 사람들이, 주변 나라들이 뭐 땅 문서, 집 문서 뭐 의미가 있겠습니까? 당장 먹을 게 없으면 죽는 건데요. 그래서 애굽에는 먹을 게 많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이제 야곱의 그 가족들 70명이 애굽으로 이주하게 되는 사건을 알고 있잖아요.
그러다가 4대 한 430년이 지나면서 급속도로 이 히브리 민족이 인원수가 많아지죠. 그러다 보니까 애굽의 왕 바로가 오호, 저 히브리 민족을 그냥 뒀다가는 잘못하면 반역이라도 일으키면 큰일 나겠다 싶어서 이제 남아 아이를 제한하죠. 아이를 낳는데 남자아이면 죽이는 산아 제한을 해서 그때 마침 모세가 태어났고 더 이상 감출 수 없어서 나일강에 보내고 바로 왕의 딸 공주에게 눈에 띄게 되고 여러 가지 과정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에서 건져내는 그 일을 모세를 통해서 하시는 거죠. 그 역사의 마지막 단계가 뭐였냐면 9가지 엄청난 재앙이 일어나도 바로가 강팍해져서 계속 뜻을 번복하더니 마지막 10번째 재앙은 손을 들어버립니다. 그 10번째 재앙이 뭐냐면 장자 재앙이죠. 첫째가 죽는 재앙이죠. 짐승의 초태생도 죽는 재앙이죠. 그러니 바로 왕의 아들도 죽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때에 사는 방법은 단 하나, 어린 양을 잡아 먹고 그 어린 양 잡아서 흘린 그 피를 우슬초 단을 가지고 양 집 문 설주와 인방에다가 바르는 거였습니다. 누구든지 그 피를 바르면 그날 그 밤 죽음의 재앙이 그 피를 볼 때에 재앙이 넘어가는 거죠. 건너가는 거죠. 믿지 않는 사람들은 다 죽었습니다. 애굽 전역에 곡소리가 끊이진 않았습니다. 그러나 어린 양의 피를 바른 집은 다 살았습니다. 이 어린 양의 실체, 이 어린 양 보혈을 피를 바르는 이 사건을 통하여 유월 조금의 재앙이 넘어가고 급하게 나오게 되는 그 사건을 기념하는 것이 유월절 사건이고, 유월절 사건 바로 이어서 지키는 절기가 무교절입니다. 무교 말 그대로 이스트를 넣지 않는 거예요. 또 넣을 시간도 없습니다. 왜요? 급히 나와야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유월절 사건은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에서 해방되어지는 것을 기념하면서 하나님의 구원 사건을 기억하는 아주 중요한 사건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유월절 사건을 기억해야만 됐거든요. 근데 역대 왕들이 이 유월절 사건을 기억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유월절을 지키느라고 지켰지만 온전히 지키지 못하다가 우리 지난주에 살펴본 요시야 왕 때에 유월절을 온전히 준수하는 일이 일어납니다. 율법책을 발견하고 율법대로 유월절을 준수하기 시작하지요. 그러다가 급기야는 이제 우리가 요한복음에 보면요, 유월절을 예수님이 몇 번 지냈는지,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이 왜 3년 반이었는지에 대한 그 소스를 제공하는 것이 사실은 요한복음이거든요. 오늘 본문에도 보면 예수님이 이제 유월절 전에 우리에게 알려진 최후의 만찬, 제자들과 함께 자리에 앉아서 떡을 떼고 잔을 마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우린 이거를 최후의 만찬이다, 또 새 언약의 유월절이다, 또 유월절 언약의 성취다. 유월절에는 양을 잡아야 되는 게 마땅한데 오늘 예수님 십자가 지기 바로 전날 이 최후의 만찬을 통해서는 유월절을 기념하는 분명한 의미 있는 식탁임에도 불구하고 양을 잡지 않습니다. 그 이야기는 본인이 친히 유월절 제물이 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유월절 양이 되어서 그들이 지키는 안식일 날 운명하시게 되잖아요. 더 이상 이제는 양을 잡아 유월절을 지킬 게 아니라 새 언약의 유월절의 성취로 오신 성만찬을 통해서 예수님을 기념하고 예수님을 기억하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이 의미를 알고 우리가 성찬을 대할 때마다, 여러분, 거룩한 성례는요 두 가지입니다. 세례를 베푸는 것과 성찬을 베푸는 거거든요. 세례는 이제 공동체 일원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일원이 되어진 예수를 주로 고백한 사람들이 함께 한 식탁 공동체로 예수님의 한 몸, 한 피 받아 한 공동체를 이루는 거룩한 의식이 성찬인 것입니다. 한 식탁에서 두 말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게 의미 있는 식탁이 오늘 성만찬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요. 오늘 마태복음 26장 26절로 28절을 읽어주셨는데요. 사실 오늘 17절부터 29절까지를 내용을 좀 보려고 하는 건데, 오늘 그 앞부분에 보면요, 읽진 않았지만 한번 찾아서 읽어주시면 좋겠는데요. 이제 제자들과 함께 식탁에 이렇게 둘러앉았습니다.
그 중에 예수님을 팔 자가 있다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제자들은요, 갑자기 분위기가 주여, 누구입니까? 각각 나는 아니지요, 나는 아니지요. 예수를 팔 자가 나는 아니지요. 아마 분위기상 한 명씩 다 돌아가면서 얘기를 한 것 같아요. 그런데요, 그 12 제자 가운데 11 제자는요, 주여라는 고백을 합니다. 주여, 키리오스, 당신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나의 왕이십니다. 라는 고백을 하는데요, 그 가운데 유일하게 한 사람은요, 주여라는 고백을 안 하고요, 처음부터 끝까지 라보비요, 랍비요, 선생님이요 라고 고백하는 자가 한 사람 있었습니다. 그에게는 여전히 예수님은 한 선생에 불과했습니다. 그가 얘기합니다. 나입니까? 예수를 팔 자가 나입니까? 여러분에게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예수님이 <clears throat> 가이사랴 빌립보 지역에서 제자들을 불러놓고 이 질문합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더니? 세례 요한, 엘리야, 뭐 다양한 얘기합니다. 선지자 중에 하나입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냐? 예수님을 누구라고 고백하는 거 너무 중요합니다. 베드로가 고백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예수를 정말 그리스도로 고백하고 하나님으로 고백했다면요, 그 고백 위에 세워진 교회는 무너지지 않습니다. 아무리 교회가 시대가 변하고 시대가 어둡고 뭐 많은 문화가 바뀌고 했을지라도요, 분명한 신앙 고백 위에 세워진 주님의 교회는 주님이 끝까지 책임지십니다. 그래서 오늘 성만찬을 제정하시면서요, 의미 있는 말씀을 하시는 거거든요. 오늘 궁평의 만나 말씀 나누기 1번을 한 번만 좀 읽어주십시오. 시작.
성만.
성만찬은요, 유월절 언약의 성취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유월절이라고 하는 것은 그 이스라엘 백성의 <clears throat> 구원 사건의 원형이 되는 것이었거든요. 그러니 그 구원 사건을 반드시 기억해야 했고요. 그리고 이제는 그 구원 사건을 실제로 경험하는 것이 필요했지요. 그래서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 그리스도로 오신 예수님이 친히 십자가 지기 전 유월절에는 양을 잡아야 되는데 본인이 친히 그 유월절 어린 양 희생 양이 되시는 거죠. 그래서 유월절 언약에 성취하신 예수님, 그걸 기념하는 것이 뭐냐면 성만찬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요, 여러분 두 번째를 한번 읽어주시죠. 두 번째 시작.
떡과 잔은 예수님의 몸과 피를 상징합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성찬을 통해서 떡을 떼고 잔을 마시는 그것은, 떡은 예수님의 몸을 의미하는 것이고 우리가 마시는 그 잔은 예수님의 보혈을 의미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떡 이야기, <clears throat> 요한복음을 요새 2025년 시작하면서 우리 궁평교회는 아침마다 요한복음을 계속 읽고 있거든요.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모릅니다. 저랑 상관없이 말씀 자체가 은혜입니다. 말씀 자체가 능력입니다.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시작되었고 그 어느 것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는데 태초에 말씀이, 그 말씀이 곧 하나님과 함께 하셨으니 그 말씀 곧 하나님이시라. 말씀이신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겁니다. 그분이 예수님이라는 거죠. 그 예수님이 하신 일들을 쭉 보십시오. 어떤 자리에도 그 예수님이 계시면 기적은 일어납니다. 포도주가 떨어졌습니까? 그 자리에 예수님이 계시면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는 기적이 일어나는 겁니다. 잘난 사람 못난 사람 할 것 없이요, 다 물 떠난 물고기처럼요, 영적으로 지금 다 갈급해하고 있습니다. 그 영적 갈급한 거 허덕임을 채울 수 있는 유일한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니고데모든 남편 다섯이랑 이혼하고 여섯 번째 남편을 맞이한 여인이든, 그러나 분명한 것은요, 그 예수님을 만나면 갈증이 회복되고 더 나아가 그 예수님 만나면 곧바로 체면이고 뭐고 없이 동네로 들어가 사람들 속에 들어가서 와서 보라, 내가 만난 그 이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처음에는 그 여인의 말을 듣고 들어갔지만 예수님을 만나서 그 말씀을 듣다 보니까 야, 이분이 그리스도구나. 그 여인은요, 매개체에 불과해요. 진짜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들으면 살아납니다. 아멘. 38년 된 병자라고 할지라도 주님에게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왕의 신하가 자기 아들이 죽게 되어서 찾아왔어요. 시공간 문제되지 않습니다. 집으로 가라고 합니다. 집으로 가라, 아들이 살아났다. 그 말한 그 즉시로 아들이 살아나는 겁니다. 오늘은요, 요한복음 6장에 있는 내용을 봤거든요. 오병이어 기적 잘 아시죠? 빌립은 계산합니다. 이 많은 인원이 함께 식사하려면 200데나리온 필요합니다. 아직 예수님 모르는 거예요. 안드레는 얘기합니다. 오병이어를 구하긴 했는데 이게 이 많은 사람들에게 얼마나 될까? 주님은 그 오병이어 어린아이의 도시락을 가지고도 그곳에 있는 모든 사람을 다 먹이고도 배불리 먹이고도 남았습니다. 당연히 그 역사를 본 무리들은 저분을 왕으로 세우면 우리 배고픔 문제 끝난다. 예수님은요, 무리들의 인기 명예 관심 없습니다. 살짝 빠지고 제자들을 배 태워 보내는데요, 밤중에 풍랑 만난 배가 어려움 당했을 때 예수님이요, 슥 분명히 배로 왔다는 얘기는 물 위를 걸어왔을 거거든요. 그러나 물 위를 걸어온 것에 대해서는 언급 안 합니다. 더 이상 기적은 예수님에게는 상식인 거예요. 일상입니다. 주님이 정말 원하는 게 뭐냐, 이거를 바르게 깨닫는 것이 중요한 거죠. 오늘 우리가 성찬, 유월절 언약의 성취인 성만찬, 이 성만찬은 예수님의 몸, 예수님의 피라고 하는, 여러분 이게 그냥 들려지는 것 같지만 예수님이 이것을 기념하고 기억하라고 하는 이 말 속에는요, 이 성찬을 통하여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공동체를 만들어내시려는 그 주님의 애끓는 그 한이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세 번째를 한번 보시죠. 말씀 나누기 세 번째 시작.
교회는 이 성만찬을 통해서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공동체를요, 새롭게 해야 됩니다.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공동체가 뭔지를 한번 깊이 되새겨 봐야 됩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요, 성찬은 오직 주만 바라보게 하는 것입니다. 지금 저는 여러분에게 말씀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설교는요, 선포되는 말씀이에요. 그러나 성만찬은 눈으로 보여지는 말씀이고 그걸 먹어 온갖 오감으로 체험되는 말씀입니다. 빵이든 잔이든 그게 우리 몸속에 들어가면 그게 온몸으로 다 퍼져서 우리의 몸을 기능하게 만들잖아요. 우리 모든 몸에, 우리 모든 일상의 삶의 근원이 오직 주님이셔야 된다는 이야기죠. 생각하는 것도, 보는 것도, 말하는 것도, 움직이는 것도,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의 근원은 오직 주님이셔야 됩니다. 그때 오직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게 되는 거라고요. 복잡할 게 하나도 없잖아요. 우리가 밥을 먹으면 힘이 나듯이 성찬을 통하여 주님의 몸과 살을 우리가 떼고 먹고 마심으로 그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온전한 연합을 이루어 주님이 원하시는 한 몸 공동체를 만들어내는 것. 그러면요, 이 땅에 교회보다 더 강력한 곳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찬양할 때 한 몸, 한 피 받아 이룬 한 몸, 큰 주님이 원하시는 성만찬을 통하여 새롭게 거듭난 공동체거든요. 이 공동체가 우리 궁평교회가 되어서 정말 어둡고 힘들고 모든 부분에 희망이 없어 보이는 이 시대에 다시 한번 새로운 희망을 심을 수 있는 우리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저녁마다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 어렵고 힘들다고 합니다. 그래도 여전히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여전히 하나님은 역사하심을 만방에 보여줄 수 있는 우리 궁평 공동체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어렵기 때문에, 힘들기 때문에 더 주님이 강력하게 살아 역사하심을 보여줄 수 있는 공동체.
할렐루야. 그 공동체 일원이 된 것을 여러분 감사하시고, 이제 우리는 두 달마다 한 번씩 성만찬을 하거든요. 우리 성찬을 통하여 아, 내 안에도 주님이, 저분 안에도 주님이, 우리가 한 떡을 떼고 한 잔을 함께 마시면서 우리가 다 주님 안에 온전한 하나된 한몸 공동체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히 인식할 때에 성령님은 그 하나된 공동체를 통하여 놀라운 역사를 이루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놀라운 역사 여러분 모두가 증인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우리 말씀을 기억하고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유월절에 관한 이야기를 계속 들어왔는데요. 유월절은 이스라엘에게만 국한된 해방이 아닙니다. 바로 그 유월절의 핵심은 어린 양의 보혈이고, 그 어린 양의 보혈의 실체는 바로 십자가의 날 위해 죽으신 예수님의 보혈인 것입니다. 그래서 유월절의 성취로 우리 예수님께서 성만찬을 제정하시고 나를 기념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 우리 궁평 공동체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한 피바와 한 피받아 한 몸 된 공동체입니다. 서로를 함께 아끼고 존중하고 세워가며 정말 마지막 때 그토록 주님이 보기 원했던 주님의 그 심장 속에 뛰고 있는, 주님의 심장 속에서 벌떡벌떡 뛰고 있는 그 아름다운 공동체, 우리 궁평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공동체에 내가 일원인 것을 감사하고 나를 통해 그 공동체가 세워지는 일에 주여 나를 쓰시옵소서. 우리 한번 결단하고 드리면서 우리 주님을 한번 고백하고 통성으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